어, 이집트에서 노예되었던 이스라엘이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어, 빠져나오게 되고 홍해를 건너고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 광야 시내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시내산 꼭대기로 내려오셨고 모세를 또 다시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계명을 받게 됩니다. 오늘은 그 계명 중 중요하게 여겨지는 십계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과 같이 교회학교 시절에 참 많이 암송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십계명을 살피기 전에 먼저 언약과 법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이 고대 사회에 나타났던 법과는 조금 다른 독특한 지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대 사회의 법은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고대 법의 신이었던 샤마시가 함무라비 왕에게 법 제정권을 부여합니다. 그래서 이 함무라비가 그 법 제정의 권한을 따라서 법을 만들고 그것을 백성에게 부과합니다. 이런 방식에서는 단순히 위에서 법이라는 것이 주어지고 그리고 밑에서 동의가 필요하지 않고 또 지키지 않으면 엄청나게 큰일 나는 그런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개념이 있는 것입니다. 신과 백성 사이에 맺은 어떤 언약이라는 것에서 출발된 그런 법 개념은 아닌 것이죠. 그러나 성경이 이야기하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맺었던 법은 다릅니다. 법이라는 것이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을 기초하여서 출발하고 있고 이 언약을 완전하게 하는 수단으로서 법이 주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이 법을 언약의 내용이 된다 하는 것으로 선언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러므로 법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 하위 개념이고 그리고 언약을 위해서 이 법이 봉사하고 있는 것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에서 어, 아들이 아버지의 어떤 권위를 존중함으로 인해서 가정에서 지키는 어떤 규율 같은 것입니다. 어, 그런데 자녀가 순종하는 관계 속에서 이 나오는 이 사랑의 원리에서부터 출발된 규율인 것이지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은 뭔가 큰일 날 것처럼 강박관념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에서 이 십계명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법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그 이후에 은혜로 이루어진 내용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서 이 시내산에서 예배하게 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오늘 이 십계명을 주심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어떤 하나의 공포라는 차원에서 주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인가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거룩하심과 자비하심, 그 신실하심의 충만하심이 어디까지 이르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십계명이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관계를 놓치게 되면 그저 무거운 짐이고 저주 같아 보이고 전혀 은혜스럽지 않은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은혜와 복으로 주셨고 어, 피하지 않게 하신 음, 사랑의 말씀으로 주신 것입니다. 십계명은 일반적으로 두 가지 큰 틀로 구분됩니다. 세 가지로 구분하시는 목사님들도 계십니다. 어, 크게 두 가지로 살펴보면 일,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어, 관계에 대한 규범인 것이고, 그리고 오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약속을 받은 어, 백성들 상호 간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규범들입니다. 전자는 후자의 기초가 되고 후자는 전자가 없으면 무의미한 것이 되고 맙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지지 않는다면 그 이후에 사람 사이의 관계 역시 온전해질 수 없다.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계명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 어떠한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지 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해 폭을 더 넓혀갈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어, 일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일 계명, 너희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두지 마라. 고대 사회에서는 아주 신들이 많았습니다. 참 많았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중심 도시 중에서 아브라함이 살았던 갈대아 우르 지역에 도시를 수호하던 신은 달의 신인 난나라는 신이었고, 아브라함이 또 잠시 머물렀던 하란이라는 지역은 지역적 이름 때문에 어, 특성 때문에 이름이 조금 다르지만 똑같은 달의 신인 신이라는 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어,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그들은 파라오를 라라는 신의 아들로 불렀다는 사실을 또 배우게 되었고, 어, 그 밖에도 계보를 그릴 수 없을 만큼 수많은 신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고대 근동의 다신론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첫 번째 계명을 주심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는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하는 것을 유일신 사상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언은 그 당시로 보면 매우 파격적이고 아주 혁명적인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이는 모든 것들, 뭐 나무, 바위, 해, 달, 별, 이런 흙, 이런 모든 것들에 신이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서 유일한 하나님, 스스로 계신 자신에 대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창조물인 것이고 본질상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고대 근동의 이런 신관, 세계관에 물들어 있는 그런 만연한 문화 속에서 인종과 민족을 뛰어넘어 하나로 묶으시는 하나님의 선언인 것입니다. 다하여 계명을 듣는 자로 하여금 너희가 과거에 섬겼던 그런 방식에서 벗어나서 농경을 위해서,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섬겨왔던 신들, 아니면은 권위를 획득하기 위해서 섬겨왔던 신들의 왕이라고 불렸던 신들, 그리고 신과 소통하기 위해서 했던 그 가증한 모든 것들을 버리고 먼저 이 나, 유일한 나 하나님에 대해서 어, 가지고 이것으로서 지금 출발해 나가라 하는 것을 선언해주고 있는 그런 계명인 것입니다. 두 번째 계명은 너희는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우상은 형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해 새긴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형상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이방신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메소포타미아 사람들과 이집트 사람들은 주변에 보이는 모든 것들에 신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그리고 새, 물고기, 그 밖에 많은 땅들의 동물들의 형상을 따라 형상으로 만든 신을, 신의 형상을 이렇게 만들고 섬겼습니다. 이런 문화가 이스라엘 가운데도 고스란히 전달이 되어서 이스라엘의 유적지를 고고학적으로 발굴해 보면 수많은 형상들이, 그런 모양의 형상들이 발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행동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의 형상은 어떤 형상을 만들지 말라 하시냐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까지 하십니다. 본질상 다른 것들은 신이라고 불릴 수 없기에 이 여기서 말하는 형상은 오히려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 하는 그런 의미가 더 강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 고대 지중해 서안 지역에서는 어, 형상 안에 영혼이 깃든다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형상을 만들면 하나님이 그 형상 안에 깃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이겠죠. 그런데 좋게 말해서 깃든다라는 것이지 안 좋게 말하면은 하나님을 그 형상 안에 가두고 소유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소유해서 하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뻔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소유하여서 더 친하게 관계 맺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가졌으니 그의 힘을 이용하여 나의 어떤 이익된 일들에 하나님을 사용하겠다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것을 금하시는 것이죠. 무소부재하신, 안 계신 곳이 없으신 그 하나님의 성격과 정반대의 행동을 하려고 하는 것에 대한 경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교훈하셨습니다. 세 번째 계명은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종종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생각됩니다. 하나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하고 들먹거리면서 거짓으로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맹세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무죄를 판단하는 어떤 재판 장소에서 거짓 맹세를 하지 말라는 것 외에도 어떤 사람을 축복하거나 저주할 때, 심지어는 약속을 하거나 기도를 할 때도 자신의 진실함이나 정직함을 어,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지 말라라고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단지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올리지 마라 이런 뜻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과는 무관한 그런 삶의, 이중적 삶에 대한 경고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 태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지금 지적하고 계신 그런 말씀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내가 되어야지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그분을 만들려고 하지 마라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어, 이름을, 신의 이름을 부르면 그 신과 만난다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습니다. 알라딘의 요술램프에서 지니를 부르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그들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어, 누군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어, 그 불림 받는 자보다도 더 권위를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아담이 동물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주고 불렀을 때 그 동물에 대한 관리 권한을 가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이 더 우월한 위치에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세가 떨기나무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여쭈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름을 알려주시지 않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그의 존재 실체에 대해서만 음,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한 어떤 왜곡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사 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한 날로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달력에서 제칠 일 되는 날이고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신 거룩한 날입니다. 여기서 거룩하다라는 날은, 거룩하다라는 이 단어는 따로 떼어 놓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해 따로 떼어 놓은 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식일은 또 샤바트라는 이 히브리어는 멈춤이라는 뜻도 가집니다. 자기가 살아갔던 이 삶의 방식에서 그것을 잠시 멈추고 이십사 시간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 따로 떼어놓고 구별하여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그런 개념이 있는 것이죠. 더하여 이 안식일은 쉼의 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참된 쉼을 공급받는 그런 날인 것이죠. 여기에는 박애주의적인 사상도 담겨 있습니다. 단지 나의 쉼뿐만 아니라 이 땅에 거하는 모든 동물들, 그리고 그 심지어 그 땅, 어, 그 밖에 우리 공동체가 속한 곳 안에 자유인뿐만 아니라 종되었던 그 사람들, 그 모두를 쉼을 가지게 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더하여서 이 공동체 밖에 있는 나그네까지도 쉼이 허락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확증하는 날임과 동시에 이 사회 가운데 마땅히 있어야 될 쉼에 관한 하나님의 요구가 있는 날이다라고 생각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방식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방식을 가지는 날로 삼아라, 살아가라 하는 의미입니다. 제오 계명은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공경이라는 단어는 부모에게 단순히 그냥 순종해라 이런 뜻을 넘어섭니다. 공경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키벳입니다. 성경에서 이 말의 뜻은 크게는 세 가지 정도로 보입니다. 첫째는 영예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쉽게 말하면 아버지와 어머니를 자랑스럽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허물을 들추지 않고 부모가 가졌던 어떤 실수를 감추어주고, 그리고 오히려 부모님이 가진 장점을 높여주는 것, 그것을 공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높은 자리에 올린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가 어려울 때 내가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다. 내가 그를 구원하고 그를 높여줄 것이다. 여기서 높여준다라는 표현이 바로 공경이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문맥을 고려하여 볼 때 부모가 어떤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부모를 도우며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고 나오는 그 부모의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봄으로 어, 칭찬을 받게 하는 것, 그것을 공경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두려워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그 부모가 무슨 호통을 치고 꾸지람을 해서 무서워한다 그런 의미의 단어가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한다 할 때 쓰이는 그 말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 정도의 무게감으로 부모의 말을 대하라라는 뜻입니다. 어, 어떤 학자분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눈으로 보여진 것을 부모라고 하기도 했습니다. 그처럼 부모에 대한 마음을 하나님 대하듯 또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육 계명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살인하지 말라고 되어 있는데 어, 여기서 원문을 보면 그냥 죽이지 말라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떤 의미에서는 일체 피를 흘리지 말라라는 뜻으로 그냥 해석하여서 어, 어떤 사람들은 동물을 죽이는 것, 그리고 그래서 육식을 하는 것을 거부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것이 살인의 가능성을 가지는 음, 군의 의무를 이제 거부하는 것에 이 말이 인용되어 사용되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성경에서 이 죽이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음, 라짜흐라는 단어인데 어, 구약 성경에만 사십칠 회 정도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주로 도피성과 관련된 단어이고 어, 그 외에도 열왕기서라든지 어, 시편, 잠언, 욥기 이런 데서 간헐적으로 등장합니다. 여기에 나오는 단어의 어, 의미를 살펴보면은 비유적으로 말한 잠언서를 제외하고는 어, 그 일을 행하는 행위의 주체가 사람이고 그것을 당하는 목적되는 대상 역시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이 죽이는 것은 한 사람이 다른 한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것에 한정되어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에 근거하여서 육식을 거부하는 것은 조금 맞지는 않는 것입니다. 어, 그런 의미라면 동물을 죽여서 희생 제사를 드리는 어, 그런 제사 제도를 주신 것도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 동물의 생명의 귀함 이런 것들은 다른 구절을 통해서 설명해야 되는 것이라는 걸 밝히는 것입니다. 어, 십계명은 조금 다른 차원으로 이해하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더하여 이 동사가 쓰이는 정황은 일상생활의 갈등이나 다툼 때 쓰이고 또 개인의 탐욕과 관련된 그런 싸움에서 피 흘림 이럴 때 쓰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나라를 지키고 오히려 약자가 피해받는 그 상황들을 만들지 않겠다는 그런 공적인 의미를, 목적을 가진 것에 어, 군대에 소집되는 것을 거부하는 근거로서도 이 본문이 사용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참고로 또 말씀드리자면 군인이 상대방의 군인을 죽일 때 쓰는 단어는 이 십계명에 나타나 있는 라싸흐라는 단어가 아니라 하라그라는 히브리어 동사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칠 계명은 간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간음이라는 단어는 이 십계명에서는 한 남자, 이 남자는 미혼이거나 기혼자거나 상관없이 어떤 유부녀를 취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할 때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십 절에 보면 이 두 사람은 모두 죽음에 처해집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렸다라는 그런 범죄로 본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총 삼십일 회에 걸쳐서 나타나는데요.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처음 이 남녀 관계로 시작했던 이 말이 이후 예언서 이후로부터는 하나님과 관련되어서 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상들, 이방신들 이런 것들을 섬기는 것에 간음이라는 단어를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가정, 한 공동체의 문제에서 어, 넘어서서 신앙적인 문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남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묘사하는 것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단순히 행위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 마음의 문제까지도 지적하시며 확장시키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제팔 계명은 도둑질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 어렸을 때 그런 경험들이 다 어, 생기게 마련인데 어른이 되어서는 굳이 어, 지키지 않는 것이 이상하게 여겨질 정도로 어, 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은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성경의 용례를 살펴보면 이 도둑질하다라는 어, 말, 가나브라는 뜻이 어, 정말 그렇게 당연하게 지킬 수 있는가 하는 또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듭니다. 첫 번째 뜻은 그야말로 타인의 재물이나 소유물 같은 것을 탈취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 사람이 가진 금은 보화 같은 것들을 어, 이렇게 빼앗거나 아니면 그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당시에 소나 가축 같은 것들을 훔치는 일, 그런 것들을 금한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사람을 훔치는 일입니다. 사람을 빼앗는 일 같은 것, 납치를 한다든지 인신매매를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금하여진 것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사람을 빼앗는 것 외에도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 것도 금하고 있는 말입니다.
여기서 사람의 마음을 빼앗는다는 것이 무슨 로맨틱한 그런 사랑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속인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기치는 것이죠. 감언이설, 다른 사람이 듣기에 그가 비위에 맞는 그런 말들을 해서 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시도라든지, 아니면 그에게 어떤 이로운 조건을 줄 것처럼 이렇게 말함으로써 그의 마음을 홀리고 꿰는 것, 그런 것도 다 도둑질한다라는 단어로 쓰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하나님의 말을 빼앗는 것까지도 사용되는 말입니다. 예언자들에게도 해당되었던 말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거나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을 해석하고 이해하여서 그것을 내 말의 변명의 근거로 사용하는 것, 그것 역시도 도둑질하는 것이다 라고 성경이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어기기 어려웠던 이 계명이 정말 그러한가라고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입니다. 제구 계명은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보다 직역하여 찾아보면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인이 되어서 증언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상대방의 실패를 원해서 꾸며내서 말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신명기에는 이것을 보다 넓게 적용하여서 해석을 하는데요. 내가 하는 말이 진실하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과장을 섞어서 또 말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공적인 사실, 자리에서 사실을 감추거나 축소하거나 변조하거나 과장하지 말라라는 뜻이 있는데, 이때 이것은 단순히 엄숙한 말로 하는 그런 어, 과장뿐만 아니라 어떤 조그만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간접적으로 하는 말, 심지어는 어떤 표정이나 눈빛으로 암시해가지고 자신의 뜻을 이렇게 어, 나타내려고 하는 그런 소극적인 행동도 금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공동체가 오해할 만한 행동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고, 또 어, 이웃을 쳐가지고 그 이웃이 한 공동체로부터 지탄을 받는 대상이 되지 않게 그를 보호하라라는 그런 뜻도 있는 것입니다. 나의 옳음을 증명하기 위해 타인을 깔아뭉개서 어, 그것을 세우려고 하는 방식은 세상의 방식이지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제십 계명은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이웃이 소유한 것을 자신의 것으로 어떤 교묘한 방법을 써서 획득하려고 하지 마라 라는 뜻 외에도 그 방법이 적법한 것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을 탐심을 가지고 빼앗으려고 하지 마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계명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이것입니다. 네 이웃을 네가 미워할 필요가 없다. 그들은 너에게 손해를 끼치는 존재가 아니다. 그들이 혹 너에게 해를 끼치더라도 그것이 결코 너에게 손해가 되지 않는다. 그것이 하물며 너에게 억울한 일을 가져다 주고 손해를 끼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다시금 회복시키시고 채우시는 것은 바로 나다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가 필요로 하는 그 모든 것이 네 이웃에게 있지 않고 내 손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너의 모든 필요를 채울 유일한 하나님이다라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이십니다. 네 이웃은 네가 나로부터 채움받은 그런 것들로 베품을 받고 돌봄을 받아야 될 존재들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받았던 약속과 같습니다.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네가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우리의 존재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통해 모든 족속, 모든 이웃이 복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의 것을 탐낼 것이 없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십계명의 내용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언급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입니다. 나는 너희가 종살이하던 이집트 땅에서 너희를 인도해낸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이 법을 주신 분이 누구이며 어, 이 법을 수여받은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를 표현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점점점점 하나님이다. 이 말 사이에 너의 여호와라는 이중적인 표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입니다. 나와 너의 관계로 묶여있는 하나님이라는 뗄 수 없는 관계다라는 것을 설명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우상에 가증한 것이 아닌 절대 지존자, 스스로 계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종살이 할 때 그들을 이집트로부터 끄집어낸 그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잡힌 자에게 자유를, 해방을 가져다 주시는 분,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경험으로 다가오게 하시는 분, 그리고 모든 것을 은혜로 덧입혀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후로 나타나는 이 계명들은 너희에게 결코 벌이거나 저주일 수 없으며 은혜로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십계명을 통해 우리에게 사랑을 보이시고 사랑을 또한 요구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하시고 바라보는 복된 여러분의 인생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은혜로 묶으시고 언약하신 내용을 구체적으로 선언하시는 하나님, 당신의 손길 안에 간섭 아래 우리가 존재함을 고백합니다. 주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알아차리는 복된 신앙이게 하시고 뜻하신 부르심 안에 순종하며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인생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일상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